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그러게요. 너무
예.
뭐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뻔한 그 객관식. 예.
자, 2번 귀여운 척하는 조민규.
아유, 뭐, 예, 예.
네, 카메라 감독님, 어, 우리 민규 씨를 중계를 좀 잡아주시겠어요? 3번 섹시한 척하는 조민규. 4번 멋진 척하는 조민규.
야, 이거 굉장히 어렵네요.
네. 어, 그래도 이 중에서 하나 골라주셔야 돼요.
예, 제가 멤버 흉내를 좀 내보았어요.
하나를, 하나를 골라야 되나요?
네.
네.
두 개 골라도 되나요?
아니, 무조건 한 개만 고르셔야 돼요.
아, 전 3번, 4번 하겠습니다.
아, 섹시한데 멋진 척하는 조민규.
아,
아니, 귀여움은 솔직히 그 저희 리더가 조금 가지고 있어요.
어,
예.
예.
맞아요.
근데 섹시함과 멋짐은 제가 아직 인정을 못 하겠습니다.
아, 그거는 설마 본인의 것이다.
예.
그래서 내가 한번 보여주겠다.
어. 야, 이거 지금 대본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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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게 바로 FNL 토크쇼입니다.
그게 바로 맞아요. 예. 내가 한번 섹시함과 멋있음을 보여주겠다.
이게 대본에 없는 거를 계속 이렇게 남발하시면
설마 지금 6,400명의 6,400개의 눈이 바라보고 있는데 이렇게 안 하신다고요? 사실은 제가 받아온 뉴스에는 강형호 씨가 가장 약한 게 누구 앞이라고 합니까?
네. 누가 아, 맞습니다.
숯별 앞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숯별 앞에서는 모든 것들 다 해줄 수 있다고 하시는데 아
네.
아, 예, 예.
설마
그래요. 네, 할 수 있죠.
아유,
뭐.
그래요.
만약
예.
그럼 중앙으로 한번 모셔볼게요.
그리고 대본도 다 파괴하겠습니다, 이제. 각오, 각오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우.
예, 그러면 보여주세요.
그럼 두 개를 섞어서 한, 한 큐에 가겠습니다.
예, 섹시하고 멋있는 강형호.
야.
오케이, let's go.
아, 콧물이 나오고 있어.
자, 오케이. 3, 2, 어, 바지 찢어진, 어머. 하나, 3, 2, 1, go!
야.
제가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다음 질문 얼른 주세요, 빨리.
당신의 섹시함과 멋있음을 축하합니다.
어, 프로칭 할 때 가장 힘들게 하는 친구는 조민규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조민규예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아, 그러면은 다음 질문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아, 좋아요. 사실 이렇게 힘들게 하는 멤버도 있겠지만 반대로 어, 나는 이 멤버 때문에 어, 굉장히 큰 감동과 또 고마움 그런 걸 느껴서 오히려 이렇게 칭찬해주고 싶은
네. 어.
아, 있죠, 있죠, 있죠.
그런 멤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요. 있을 수 있죠.
있죠.
네.
네.
어떤 멤버일지
아, 저는 멤버 모두에게 칭찬하고 싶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저희 멤버들은.
아, 솔직하게
아, 왜 그러세요? 수필님들 앞에서는 진짜 거짓말 탐지기 저희가 쓸 수 없잖아요.
다 저는 다 칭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마음속에 한 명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또 객관식 나갑니다. 자, 칭찬해주고 싶은 멤버는 그렇죠, 그렇죠.
아, 궁금해. 분명히 있겠지, 나?
1번 배두훈.
예.
어, 이제 나을 것 같아. 자, 2번 고우림.
근데 걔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우림의 자리에 없는데도 이렇게 후보에도 올랐어요.
어, 그니까. 아.
자, 좋아요. 자, 3번. 오, 의외로 후보에 올랐어요.
오.
3번 조민규 말고 나 자신.
아.
어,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음.
그쵸?
어, 근데 저는 여기 복이 없는 민규 씨를 또 칭찬합니다. 음.
와.
뭐야, 다, 이거 뭐야, 대본에 없던 거잖아. 오빠 진짜 당황스럽네?
아, 그 지금 뭐 민규 씨랑 친하세요?
아, 아니요. 제, 그, 정말 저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가지고.
아, 아, 네.
네네네.
아, 내적 친밀감을 갖고 계시는구나.
제 친구가 또 뉴텔라라는 그룹으로 데뷔했었어가지고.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민규 씨가 아, 2월에 공연을 하더니 너무 이게 이 뭘 뭐라고 할까요? 이 공연 쪽으로 너무 성장을 해서 이번.
어, 맞아요.